타이틀 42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뭔가면은 예컨대 지금 팬데믹처럼 전염병이 번진다든지 그러면은 연방 정부가 나서가지고 국경에 들어오는 사람들 갖다가 추방을 하는 거예요. 작년에 이제 추방하는 그 타이틀 42가 이제 해제가 됐죠. 추방 이제 안 하니까 남미나 이런 쪽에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쏟아져서 들어와 버렸어요. 그 바이든이 도대체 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막 들어오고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최소한 트럼프는 뭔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이제 트럼프 쪽으로 지지도로 가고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국제시사문예지 PADO의 김동규 편집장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는데요. 특히 미국 대선의 최대 이슈 중에 하나인 불법 이민 문제를 좀 다뤄볼까 합니다. 미국 국민들이 지금 가장 관심 갖는 이슈가 한 3개 정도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첫 번째는 경제 문제. 역시 경제 문제라 그러면은 인플레이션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은 약간 잡히긴 했는데 최근 들어가지고 물가가 엄청 뛰었대요. 그 물가 문제, 그 다음에 제가 누누이 이야기하지만 러스트벨트처럼 전통 산업 쪽에서의 지금 실업 문제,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가장 중요하죠. 사람들은 원래 투표할 때 뭐 외교니 이런 이야기보다가 제일 중요한 건 자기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 불법 이민 문제예요. 그 국경이 뚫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히 멕시코 쪽 국경이죠. 캐나다는 뭐 부자 동네니까 그렇게 문제가 안 되는데 좀 가난한 중남미 사람들이 이제 들어오는 그 국경이 뚫린다, 이런 걱정이 좀 있나 봐요. 세 번째는 이건 민주당에서 이제 밀고 있는 이슈인데 그거는 뭔가면 낙태 문제. 미국의 이제 우파들, 특히 우파 중에서도 조금 극단적인 우파 경우가 낙태를 아예 전면 금지하려는 분위기가 있거든요. 분위기를 갖다 몰아가지고 우리 민주당은 낙태를 인정하는 출산 선택권 그런 걸 갖다가 이제 인정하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몰고 가는 거죠. 타이틀 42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뭔가면은 타이틀이라는 게 법률을 말하는 거예요. 법률이 미국 연방 법률 42호죠. 이게 뭔가면은 공공보건에 관련된 법이에요. 근데 공공보건에 관련된 법인데 이 중에서 265조가 있어요. 265조는 뭔가면은 예컨대 지금 팬데믹처럼 전염병이 번진다든지 그러면은 연방 정부가 나서가지고 국경에 들어오는 사람들 갖다가 추방을 하는 거예요. 원래 미국은 원칙이 뭔가면은 미국 국경에 들어오는 그 port of entry라고 그러는데 뭔가면 대문을 말하는 거거든요, 영어로. 근데 이 포트라는 미국의 국경에 출입문에 들어오는 사람, 아니면 아예 미국 안으로 들어와가지고 미국의 이제 관원에 잡힌 사람들, 이 잡힌 사람들 갖다 미국은 추방을 안 합니다. 추방 안 하고 미국에서 풀어줘 버려요. 네, 여러분들 asylum이라는 영어 좀 아시면 좋겠는데 가장 정확한 번역은 피난 보호예요. 피난자를 보호하는 거예요. asylum을 신청하게 되면은 이제 미국에서 한 2년 반 정도 그 체류하고 있다가 나중에 가서 이제 법원 가가지고 이렇게 허가를 받든지 말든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소한 미국 같은 경우는 잡히고 나면은 몇 가지 절차를 밟고 나면 미국 국내로 그냥 풀어져 버려요. 근데 트럼프 때 바로 그 타이틀 42, 미 연방 법률 42호에 의거해가지고 그 추방을 했어요. 작년에 이제 추방하는 그 타이틀 42가 이제 해제가 됐죠. 그러니까 미국이 그 공공보건의 위험한 시기를 지났다고 이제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다음부터 추방 이제 안 하니까 남미나 이런 쪽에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쏟아져 들어와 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난민이라고 딱 들어오고 나면 나 저 난민입니다. 저는 refugee입니다. Refugee니까 피난을 해가지고 왔기 때문에 저를 갖다가 좀 보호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신청을 해버리면은 2년 반 정도 동안 내쫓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게 되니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 버렸죠. 그래서 들어오니까 뭐 이제 난리가 난 거죠. 특히 텍사스라든지 애리조나라든지 지금 그쪽에서는 그 난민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지금 그 불법 이민 문제가. 그래서 그쪽에서는 막 화가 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바이든이 도대체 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막 들어오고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트럼프를 내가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모르지만 최소한 트럼프는 뭔가를 하고 있다. 하려고 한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이제 트럼프 쪽으로 지지도로 가고 있는 거죠. 다른 이슈보다도 이 불법 이민 문제, 이 문제에 대해서는 트럼프가 한 30% 이상 앞서고 있어요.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Asylum에 대해서 제가 절차를 좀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살짝 언급했지만은 미국은 내쫓지 않습니다. 원래 원칙적으로. 그거는 트럼프 때 코로나를 핑계로 일시적으로 동원했던 거고요. 원래 원칙적으로 미국은 국경선에 이제 문을 두드리는 거예요. 아니면 아예 뚫린 구멍을 통해 가지고 국경을 통해 가지고 들어와 있다가 거기서 이제 경찰이라든지 관원에 붙잡히는 경우. 우리 생각에 붙잡히면은 뭐 굉장히 무서울 것 같은데 아니에요. 오히려 보면은 경찰들한테 먼저 인사를 해서 refugee니까 저를 잡아다 가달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은 경찰이 그 사람들하고 다 체포 비슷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구금 시설에 넣어요. 구금 시설에 넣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일정한 절차를 밟아요. 그러니까 당신은 앞으로 이런 이런 절차를 밟게 되니까 주거지가 어딘지를 갖다 우리한테 신고해주고 다 알려줘야지 우리가 당신들한테 뭔가를 통보를 할 수 있으니까 뭐 그런 정도의 절차를 밟고 나면은 이제 내쫓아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구금 시설에서 나가가지고 알아서 당신들이 뭐 살라 이렇게 하는 거겠죠. 그러면은 미국 내에서 무슨 NGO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보호해주기도 하고 아니면 아는 사람 통해 가지고 보호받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미국 행정부에서는 6개월 안에 인터뷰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인터뷰를 해가지고 당신이 진짜 refugee인지 아닌지를 갖다가 판단한 거예요. 미국식 표현으로 이렇게 표현해요. 보면 credible fear for their safety. 그러니까 뭔가면은 자신의 안전에 대한 믿을 만한 공포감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하면 뭔가면은 나 정말 미국에 좋아서 왔어요 정도는 안 되고요. 피난이잖아요. 난을 피해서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본국에 돌아왔을 때 뭔가 세이프티에 위험이 있다는 그런 근거 있는 피어가 있어야 돼요. 진짜 그 나라에 객관적으로 공포를 줄 만한 조건이 돼 있어야 돼요. 코로나 이전보다가 이후에 10배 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뭔가면은 중국 사람들. 중국의 중산층이 엄청나게 많이 늘었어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중국의 경제가 굉장히 안 좋아서 많이 는 것 같은데, 근데 막상 경제 때문에 저 좋은 일자리 찾아서 왔어요 그러면은 돌려보낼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중국 사람들이 경제 문제가 내가 보기에는 꽤 커요. 근데 중국이 지금 권위주의 국가가 되고 있고 독재 국가가 되고 있어가지고 저는 자유를 잃을 것 같아, 박탈당할 것 같은 공포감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많죠. 예전에는 미국 같은 경우가 중국 사람들 비자를 많이 줬거든요. 트럼프 정권 이후로 약간 미중 관계가 나빠지면서 비자를 확 줄여버렸죠. 그래서 미국 비자가 막히는 바람에 우회해서 들어오는 게 있는데, 그래서 어떻게 중국 사람들 들어오는지를 갖다 제가 이제 좀 조사를 해보니까 중국 사람들은 주로 이용하는 코스가 에쿠아도르래요. 에쿠아도르가 원래 90일 무비자로 이제 관광 비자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비자 신청 없이 그냥 비행기 표만 끊으면 갈 수 있는 거예요. 에쿠아도르로 방문한, 관광으로 방문한 사람들 중에 50%가 사라졌대요. 에쿠아도르부터 시작해서 계속 그 수천 킬로를 걸어가는, 버스를 타기도 하고 차를 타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그 수천 킬로를 이동해가지고 미국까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 들어가가지고 미국 입국하고 나면은 발각되잖아요. 그러면은 아, 난 중국에서 온 사람이다. 난 refugee를 신청한다. 나는 asylum을 신청한다. 나 중국에서 박해를 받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신청하는 거죠. Credible fear for safety. 안전에 대한 공포가 있는지에 대해서, 믿을 만한 공포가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 체크를 해보고 오케이 사인 나면은 그 자리에서 asylum 권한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럼 asylum 권한을 주면은 그때부터는 refugee라고 안 불리고 asylee가 되는 거예요. Refugee에서 그냥 asylee로 되면은 그다음부터는 거의 미국의 green card가 나오는데 영주권 비슷해져요. 그때부터는 이제 마음대로 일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물론 나중에 가면은 이제 어느 정도 가면은 진짜 green card를 받게 되죠. 영주권을 받게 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영주권 가지고 좀 생활하다 보면 어느 순간은 시민권, citizenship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절차를 밟아가는 겁니다. 세뮤얼 헌팅턴이라는 사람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세뮤얼 헌팅턴이라는 사람이 제가 봤을 때는 트럼프의 Trumpism, 트럼프주의에 영향을 많이 미친 사람이라고 보는데, 세뮤얼 헌팅턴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하버드의 정치학 교수예요. 그리고 이 사람은 90년대 초에 소련이 무너지고 중국이 무너지면 전 세계가 globalization 해가지고 학사 아메리칸으로 하나의 세계화된 나라가 될 거다, 세계가 될 거다, 지구가 될 거다 이렇게 믿었는데, 이 사람 생각에는 갈등이라는 게 무슨 사회주의, 자본주의 이념으로만 갈라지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로 다 갈라진다는 거예요. 종교로도 갈라지고 민족으로도 갈라지고 문화 내지 종교를 중심으로 편가리를 하면서 나눠 싸우게 되는 게 인간의 어쩔 수 없는 본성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9.11이 터졌잖아요. 9.11이 터지고 나서 또 책을 써요. 그 책이 바로 뭔가면은 Who are we라는 거예요. Who are we인데 한국에서 번역이 우리는 누구인가 이렇게 번역을 하는 것 같은데, 더 정확한 번역은 뭐냐면 누가 우리인가? 도대체 미국인이라는 우리는 누구여야 되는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누가 어디가 미국인이 되기가 어렵고 누가 미국이 될 수 있는가 하는 그 미국인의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 Who Are We의 첫 번째 나오는 장면, 이런 장면이 있어요. 지금 캘리포니아는 수많은 사람들이 다 라티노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멕시칸이라든지 남쪽에서 올라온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로스앤젤레스 가면은 대부분이 다 멕시칸들, 라티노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쪽에 뭐 동부 쪽 가면은 이제 시카고라든지 이런 데 가면은 흑인들이 많이 살 거고. 그런데 여러분들, 라티노들이 인구도 가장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은 이제 흑인보다 더 인구가 더 많잖아요. 그리고 라티노들은 카톨릭이기 때문에 피임을 안 하거든요. 자연 피임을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아이가 많이 생겨요. 멕시코라든지 이쪽에 접경지대이기 때문에 라티노들이 멕시코 국경을 통해서 또 계속 들어오잖아요. 새로 이민도 많이 들어올 뿐만 아니고 애들도 많이 나요. 그래서 결국은 앞으로는 미국은 라티노가 가장 많아질지도 모르는 그런 위협이 있어요. 100년 뒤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만큼 라티노의 위협을 백인들은 느끼는 거예요. 미국 미래는 어쩌면 라티노가 결정할지도 모르겠어요. 미국의 백인들은 걱정하는 거예요. 우리가 결정해야 되는데 왜 라티노 결정해야 되냐고 걱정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바로 그런 게 바로 새뮤얼 헌팅턴 같은 사람이에요. 새뮤얼 헌팅턴은 자기는 전통적으로 오래된 가문이래요. 이 헌팅턴 가문이. 자기는 원래 영국의 잉글랜드 살던 집안인데 1600 몇십 년대 왔다 그러니까 미국 식민지 초기 때죠. 뭐 수백 년 전에 <laughs> 온 정말 미국의 전통 있는 가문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난 완전히 미국을 만들려고 했던 그런 가문인데 지금 보니까 완전히 미국이 이제 라틴들에 의해서 되더라는 이야기예요. 미국이란 걸 원래 만들었던 거는 영국 사람들이 만들었잖아요. 아니면은 유럽 대륙에서도 뭐 네덜란드 이런 데서도 넓은 의미의 기독교, Christianity, 기독교 내에 두 개가 있죠. 구교가 있고 신교가 있죠. 구교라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카톨릭이고, 신교라 하면은 프로테스탄티즘이죠. 개신교죠. 바로 이 두 개로 나눠졌는데 이 두 개가 사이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대립이 심해요. 그리고 특히나 개신교 입장에서는 구교의 엄청난 피해 박해를 피해가지고 도망쳐 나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 머릿속에서는 이 구교, 카톨릭이라고 그러면은 아주 흉악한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을 만드는 사람 머릿속에는 이 카톨릭이라는 사람들은 굉장히 나쁜 사람처럼 이미지가 있어요. 여튼 바로 새뮤얼 헌팅턴 같은 정통 프로테스탄티즘, 개신교고 그 미국을 만들었다고 믿고 있는 그 백인들, 영국이라든지 네덜란드에서 온 백인들 입장에서는 라티노 자체가 싫은 거예요. 이 사람들이 정통 미합중국의 자유민주주의, 민주공화국적인 걸 갖다가 지켜낼까? 아니면 이 사람들이 나중에 이제 다수파가 되고 나면은 옛날 교황 밑에서 했듯이 또 관료들, 지식인들 모아가지고 거대한 제국을 만들려고 그러는 거 아닌가? 워싱턴 DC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제국의 질서를 만들고 민중들은 멍청하게 만들고 교육도 안 시키고 권력에서 멀어지게 만드는 거 아닌가, 이런 의심들이 있거든요. 사뮤엘 헌팅턴의 반대쪽에서 있는 민주당 쪽에서는 이야기는 뭔가면은, 아니 미국이라는 합중국이 만든 정치 체제가 온전하고 거기는 이 정치 체제의 메커니즘이 거기에 구성원이 라틴인이든 아시아 사람이든 누구든 간에 문화가 어떻든 간에 결국은 우리가 제대로 된 민주주의 시민을 만들어내는 거 아니냐는 거예요. 미국 시민을 제대로 만들어낼 텐데 너무 그렇게 왜 걱정하냐는 거고, 이쪽에서는 아니다. 미국의 시민 그 국가 메커니즘이 아무리 만들더라도 시민사회 내에서 종교가 다르고 기본 mentality가 다르면 이 사람들은 분명히 이 국가 체제를 무너뜨릴 거라는 거거든요. 그걸 갖다가 이제 트럼프는 이어받아가지고 라티노들, 특히 이질적인 사람들이 미국에 너무 들어와가지고 주류가 되는 걸 갖다가 우리 막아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굉장히 심오한 지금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단지 이민자 테크니컬한 그런 법적인 문제가 아니고 미국의 주류를 백인 개신교가 유지할 수 있을 거냐, 아니면은 인구가 늘어나고 계속 인구가 유입되고 있는 라티노들한테 그 주도권을 넘겨줄 거냐, 이런 고민들을 갖다 미국 백인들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민이 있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은근히 진보적인 스탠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트럼프의 그런 공포 조성에 대해서 약간 또 표를 갖다가 던지기도 하고 바뀌기도 하고 그러죠. 그래서 제가 또 한 뉴스를 하나 봤더니만 뭔가면은 뉴욕 근처에 사는 사람인데 자기는 원래 민주당 지지했대요. 민주당 지지했는데 얼마 전에 그 텍사스 주지사가 트럼프를 위해 가지고 뭐 기가 찬 작전을 하나 펼친 게 뭔가면은 엄청나게 많은 라티노들이라든 이런 사람들이 이제 국경선 넘어가지고 텍사스 오잖아요. 그럼 텍사스 오면 원래대로 하면은 텍사스 구금시설에 잡아놓고 있다가 이 사람들 갖다가 이제 풀어줘야 되거든요. 텍사스로 풀어줘야 돼요. 이 사람이 뭐냐면은 아, 우리만 고생하지 말고 뉴욕 사람들 보니까 뭐 민주당 지지하면서 맨날 예쁜 말 하지 않냐. 우리는 하나, 뭐 이민자를 갖다가 껴안고 뭐 이민자와 함께 뭐 이런 말 예쁜 말 하는데 너희들은 안 당해봐서 그런데 <laughs> 좋다 그러면 너희들 한번 경험시켜 줄 테니까 한번 해봐라 하면서 수만 명을 갖다가 그레이하운드에서 태워가지고 미국 가가지고 미국 시내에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내려버렸어요. 그냥 처음에는 보면은 뉴욕의 수많은 그 진보적인 사람들이 막 환영하고 그레이하운드 내오니까 박수치고 Welcome to United States, 미국에 오시는 걸 환영한다 했는데 한 일주일 지나고 나니까 이 사람들 지치는 거예요. 그럼 보면은 트럼프의 이야기, 그 다음에 새뮤 헌팅턴이 미리미리 이야기해놨던 그런 정치사상적인 아이디어, 그 다음에 텍사스 주지사가 했던 그 전술적인 작전, 이 작전이 먹히면서 지금 미국에서는 그 illegal immigrant, 그 불법 이민자 문제가 가장 큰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이슈들, 제가 미국에 관련된 이슈들 갖다가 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